오는 주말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는 음악 경연 프로그램 별표 별표 한일가왕전 별표 별표의 특집이 방송된다. 이번 특집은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한 무대에 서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경쟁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이미 양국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이번 방송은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별표 별표 장민호 별표 별표와 일본의 살아있는 전설 별표 별표 마쓰자키 시게루 별표 별표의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고되어 시청자들의 기대가 뜨겁다. 이번 한일가왕전 특집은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쉽게 볼 수 없었던 두 나라 가수들의 협력과 경쟁이 중심에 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경향을 가진 두 가수는 각자의 색깔을 살리면서도 서로의 음악적 세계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특히 한국에서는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자 국민 가수로 자리 잡은 별표 별표 장민호 별표 별표가 출연하며 그는 특유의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무대를 사로잡을 예정이다. 일본 측에서는 중견 가수이자 일본 엔카의 대부로 불리는 별표 별표 마쓰자키 시게루 별표 별표가 출연해 그동안 쌓아온 수십 년의 경력과 무대 매너를 보여줄 예정이다. 마쓰자키 시게루는 장민호의 목소리는 50년 만에 듣는 최고의 목소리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번 한일가왕전에서 가장 주목받는 무대는 바로 별표 별표 장민호 별표 별표의 무대다. 그는 특유의 깊이 있는 음색과 감정 표현으로 무대에 선 순간부터 관객과 출연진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부른 노래는 한국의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성을 절묘하게 섞어낸 곡으로 노래가 진행될수록 관객들은 눈물을 훔치기 시작했다. 노래가 절정에 달할 때 화면에 포착된 마쓰자키 시게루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는 장민호의 무대를 본 후 50년 동안 수많은 가수들과 무대를 공유해왔지만 이렇게 마음 깊이 울림을 주는 목소리는 정말 오랜만에 듣는다. 이 무대는 감성적으로도 음악적으로도 완벽했다. 고 소감을 전했다. 이 장면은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예고편만으로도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한일가왕전은 단순히 가창력을 겨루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양국 간의 교류와 화합을 촉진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복잡한 관계를 겪어온 한국과 일본이지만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다. 특히 이번 특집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넘어서서 두 나라의 음악적 전통과 현대적 흐름이 어떻게 융합되고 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또한 양국 가수들이 서로의 음악적 깊이에 감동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전할 예정이다. 별표 별표 마쓰자키 시게루 별표는 무대 후 인터뷰에서 장민호에 대해 극찬을 이어갔다. 그는 나는 50년 동안 일본의 엔카 무대를 지켜왔다. 수많은 후배들과 함께 무대를 만들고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왔지만 오늘 장민호의 무대는 나에게 특별한 경험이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의 목소리가 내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건 기술을 넘어선 무언가였다. 진정한 감동의 순간이었다. 고 말했다. 또한 마쓰자키는 장민호의 음악적 스타일이 한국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잘 조화시킨 점을 높이 평가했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음악이지만 장민호는 그 전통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했다. 그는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세대가 공감할 수 있도록 노래를 풀어나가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 고 덧붙였다. 이번 한일가왕전은 첫 회부터 큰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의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장민호와 마쓰자키 시게루의 인상 깊은 무대를 시작으로 앞으로 어떤 가수들이 등장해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 이번 한일가왕전 특집은 그 점을 다시금 상기시켜주며 양국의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새로운 교류의 장을 열어주었다. 장민호와 마쓰자키 시게루 두 가왕의 감동적인 무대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이들의 무대를 떠올리며 음악의 힘을 다시금 느낄 것이다. 장민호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마쓰자키 시게루의 깊이 있는 감동이 더해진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한일 간의 새로운 음악적 교류의 장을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음악은 감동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한일가왕전 특집은 그 감동을 극대화한 무대였다. 장민호의 무대는 감정이 충만한 곡으로 관객과 출연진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마쓰자키 시게루 역시 그 감동을 진심으로 표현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무대가 더 많이 만들어지길 기대하며 한일가왕전 이 양국 간의 우정을 더욱 돈독히 다져줄 플랫폼으로 자리잡길 바란다.